안녕하세요 여러분, 라드입니다. 오늘은 우리 일상에서 쉽게 마주치는 하지만 좀처럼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바로 오해라는 친구죠. 다들 한 번쯤 이런 경험 있으시죠? 친구랑 대화하다가 갑자기 서운해지거나 가족과의 대화에서 오해 때문에 싸우고 마치 미로에 갇힌 것처럼 답답할 때가 있습니다. 왜 우리는 이렇게 자꾸 오해라는 걸 하게 되는 걸까요? 다양한 색깔의 퍼즐 조각처럼 우리는 각자 다른 배경과 가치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은 상황을 놓고도 전혀 다른 해석을 내리는 거죠. 레시피가 없는 케이크를 만드는 것과 같습니다. 같은 재료를 사용해도 만드는 사람에 따라 맛이 천차만별이죠. 오해도 마찬가지입니다. 같은 상황을 놓고도 사람마다 다르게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친구가 내 메시지에 바로 답장을 안 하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아, 나를 싫어하나 봐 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하지만 상대방은 바쁜 일이 있어서 답장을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오해는 정말 사소한 일에서부터 시작될 수 있습니다. 오해는 가시처럼 우리의 마음을 찌르죠. 내가 뭘 잘못했지? 라는 생각에 밤잠을 설치기도 합니다. 반대로 우리가 다른 사람을 오해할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안개 낀 날 멀리 있는 사람을 착각했다가 가까이 가보니 전혀 다른 사람이었던 경험 다들 있으시죠? 그럼 오해가 생겼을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당연히 풀어야 하겠죠? 하지만 모든 오해를 풀 수 있을까요? 때로는 오히려 풀려고 노력할수록 더 꼬여버리는 실타래처럼 복잡해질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라는 약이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감정이 누그러지고 오해가 자연스럽게 풀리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오해에 휘둘리지 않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것입니다. 파도가 치는 바다에서 서핑을 하듯이 오해라는 파도를 잘 타고 넘어가야 합니다. 사실 오해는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인지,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지 깨닫게 해주는 소중한 기회입니다. 오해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소통 방법을 배우고 상대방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오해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요. 중요한 건 오해를 두려워하지 말고 현명하게 대처하는 자세라는 것. 모든 오해를 풀려고 애쓰기보다는 때로는 흘려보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여러분도 오늘 제가 말한 내용들을 기억하고 오해와 현명하게 동행해 나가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